학생들을 만나보면 가장 하고 싶은 과목이 체육이에요. 근데 학교에서는 체육을 많이 못했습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등굣길 체육, 또 스포츠클럽 체육 이런 계기를 통해서 교육감배 대회를 각 분야별로 좀 많이 열어서 학생들이 이 체육에 좀 더 관심을 갖고 이렇게 활동하는 것을 학교에서도 이 분위기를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. 제가 체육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그렇습니다. 우리 경기도 교육은 첫째는 사람 됨됨이, 기본 인성 길러야 된다. 둘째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기초 역량 갖고 해야 된다. 기초 역량 속에는 체력이 중요합니다. 기초 체력 중요합니다. 기초 소통하는 능력 중요합니다. 디지털 소통 능력, 그냥 소통 능력, 또 외국어 소통 능력 중요합니다. 그리고 앞으로 이제 우리 학생들이 초등학교, 중학교를 거쳐서 또 고등학교 이제 좀 더 전문적으로 좀 더 고급의 이런 과정으로 가게 되면 또 대학으로 진학하게 되면은 거기에 합당한, 거기에 맞춘 기초 실력을 갖고 해야 됩니다. 그런 면에서 저희가 초중고등학교 과정은 가급적이면 인성과 기초 역량을 겸비한 우리 경기도의 인재를 길러내는 게 지금 경기도의 목표입니다. 우리